제 몇 회 광복절이라 대답도 못하는 방송통신위원장, 바로 이진숙 위원장입니다. 현재는 탄핵당해서 직무가 정지된 상태입니다. 국회 방송통신위원회 청문회에 증인으로 출석한 이진숙 씨는 시종일관 모르쇠로 대답을 회피하며 국회를 농락했습니다. 일본 위안부 문제에서도, 뉴라이트 사관에 대한 문제에서도, 방문진 이사 선임에 대해서도 회피를 했는데요. 그 정점은 광복절이었습니다. 오늘이 제 몇 회 광복절인지 묻는 질문에서도 광복절을 광복절이라 부르지 못하고 논란이 있어 대답을 못한다는 아무 말을 하셨는데요. 어떻게 말을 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진숙 증인께서는 지금 자꾸 직무와 관련된 거 대답할 수 없다고 하면서 탄핵 소추 당한 거 방패 삼아서 지금 청문회에 농락하고 계시고요. 직무대행은 본인 권한 없다고 하시면서 대답을 계속 회피하시는데 두 분 참 보기 좋습니다. 두 분 나란히 앉아서 청문회 무력화시키려는 노력에 눈물이 나고요. 어, 두 분은 책임감이 정말로 없구나. 전혀 찾아볼 수 없구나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이진숙 증인께서는 아직도 일본군 위안부에 대해서 강제성이 있다에 대답을 못합니까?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고 어, 대한민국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어, 사상의 자유, 생각의 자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못합니까? 또 말씀에, 말씀을 돌리십니다. 조금 전, 네, 됐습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하고 생각이 같거나 다르다고 해서 그 여러 분들하고 같이 생각하기를 강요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만하시죠. 조금 전에 뉴라이트 말씀을 하셨는데, 조금 전에 뉴라이트 말씀을 하셨는데 뉴라이트 사관은 매국적 친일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견에 동의하십니까? 이것 또한 예 아니오로 대답을 좀 해주십시오.
예, 아니요라고 답변할 수 없는 사안이라고 생각하고요.
의견의 동의를 그러면은 어, 안 한다고 들어 듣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저는 광복절 내일 사도광산에 갑니다. 일본의 친일 행적 밝히러 갑니다. 저의 이런 노력에 전투력을 지금 상승시켜주고 계시고요. 이래서 삐뚤어진 역사인식 가지신 분이 방통위원장직에 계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로 방문진을 비롯한 공영방송 이사선, 이사 임명 선임 현 상태로 강행돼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저는 그 문제점을 지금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드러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몇 회 광복절이죠? 이진숙 후보자님? 아, 증인님?
지금 광복절, 건국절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아, 그 문제에 대해서 여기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내일은 몇 회 광복절인지도 말씀을 못하세요. 제가 여러 번 말문이 막히네요. 일본인이십니까?
아, 가만 계세요.
아니 그러면은 광복절을 왜 그걸 못하죠?
그런 얘기 해도 벌써. 저가 제재하지 않겠습니다.
내일은 제칠십구 회 광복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역사관은 정동영 의원님 아까 말씀하셨듯이 가치관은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건 정말 답해도 되는 사안을 안 하고 있습니다.